해봅시다, 그러면. 둘, 셋, 팍!
大家好，我们是防弹少年团。我们是。
我们是。
나만 또 하면 틀리는 걸로
아, 그리고 너무 올려서 하니까 속도가 하나도 안 맞춰. 다시.
방탄.
뭐야? 웃으시잖아요.
我想你。
역시 다 같은 팀이구나.
다 같은 팀이 똑같으니까 우리 팀이 이기는 걸로.
같은 팀이구나. 네, 이었습니다.
맞습니다. 사실 맞아.
아, 我想你。
我想你。
아, 내가 걸.
그러네. 아니, 왜 형을 때리고 그래?
형, 뭐 하는 거예요?
귀엽네요.
내 동생이지만.
들어야지, 이걸 들어야지.
야, 손
떨어진다, 떨어진다, 떨어진다.
야, 잠깐만. 저 남자답게 이게 들어서 먹는
그렇지, 이렇게 먹어야지, 이렇게.
아,
정말.
먹는 게 벌칙. 그냥 먹어 빨리.
속을 모른다.
얼마나 맛있겠다.
멋있게. 야, 멋있게 먹는다.
아니, 이렇게.
자, 남자라면 이두박근.
이렇게 해서 먹으라고.
그렇죠. 아령 멋있게 해서.
남자가 말이야.
이렇게 들어서 한 입 먹고. 아유, 잘 먹네.
아이, 멋있다. 아이, 잘 먹네.
야, 신개념 방법.